가장 쉬운데 가장 강력한 이 운동. 걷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운동이지만 효과만큼은 어떤 운동보다 강력합니다. 오늘은 걷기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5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걷기만 해도 전신 근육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심장과 혈관이 무리 없이 활성화됩니다. 손발이 차갑거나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분들이 걷기 후 몸이 풀리는 느낌을 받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체지방 연소 효과입니다. 강한 운동이 아니어도 30분 이상 일정한 속도로 걷기만 해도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비율이 높아져요. 특히 복부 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관절 부담이 적다는 점입니다. 뛰거나 점프하는 운동은 무릎 허리에 자극을 줄 수 있지만 걷기는 관절에 충격이 거의 없어 체력 수준과 상관없이 누구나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네 번째는 뇌 건강과 스트레스 완화입니다. 걷기처럼 규칙적인 리듬이 있는 움직임은 뇌의 긴장을 낮추고 사고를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걷기 10분만 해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 다섯 번째는 수면의 질 개선입니다. 걷기는 과도하게 흥분시키지 않으면서도 적당히 몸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기 때문에 밤에 자연스럽게 잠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불면이나 뒤척임이 많은 분들에게 특히 효과적이에요. 걷기의 가장 큰 장점은 꾸준함입니다. 운동화 하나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가능한 운동이고 10분, 20분, 30분 시간을 쪼개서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하루에 20에서 30분만 걸어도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정리되고 체력도 서서히 올라갑니다. 오늘부터 아주 가볍게 천천히라도 걷기 시작해보세요. 영양연구소였습니다. 매일 건강의 기준을 만들어 드립니다. 구독해주세요.